날마다 솟는 샘물과 함께하는 오늘의 큐티 시간입니다. 7월 3일 토요일, 오늘의 말씀은 예레미야 23장 16절로 22절의 말씀입니다.
만군의 여호와께서 이와 같이 말씀하시되,
너희에게 예언하는 선지자들의 말을 듣지 말라. 그들은 너희에게 헛된 것을 가르치나니 그들이 말한 묵시는 자기 마음으로 말미암은 것이요 여호와의 입에서 나온 것이 아니니라. 항상 그들이 나를 멸시하는 자에게 이르기를 너희가 평안하리라 여호와의 말씀이니라 하며 또 자기 마음이 완악한 대로 행하는 모든 사람에게 이르기를 재앙이 너희에게 임하지 아니하리라 하였느니라. 누가 여호와의 회의에 참여하여 그 말을 알아들었으며 누가 귀를 기울여 그 말을 들었느냐? 보라, 여호와의 노여움이 일어나 폭풍과 회오리 바람처럼 악인의 머리를 칠 것이라. 여호와의 진노가 내 마음에 뜻하는 바를 행하여 이루기까지는 그치지 아니하나니 너희가 끝날에 그것을 완전히 깨달으리라. 이 선지자들은 내가 보내지 아니하였어도 달음질하며 내가 그들에게 이르지 아니하였어도 예언하였은즉 그들이 만일 나의 회의에 참여하였더라면 내 백성에게 내 말을 들려서 그들을 악한 길과 악한 행위에서 돌이키게 하였으리라.
새로운 아침입니다. 엘칸나, 하나님은 모든 것을 다해 사랑하시는 분이십니다. 예레미야 선지자 당시 예루살렘에는 많은 선지자들이 있었습니다. 하박국, 스바냐, 오바냐, 에스겔, 다니엘 등이 거의 비슷한 시대의 선지자들이었습니다. 그런데 이러한 참 선지자들보다 10배, 아니 100배는 더 많은 거짓 선지자들도 당시에는 있었습니다. 시대가 한참 지나가서 보면 누가 참 선지자인지 누가 거짓 선지자인지 구분할 수 있지만 당시 사람들에게는 참과 거짓을 구분하기가 쉽지 않았을 것입니다. 참 선지자와 거짓 선지자를 구분할 수 있는 가장 중요한 구분법이 무엇일까요? 오늘 본문은 그것을 우리에게 명확하게 알려주고 있습니다. 16절 말씀입니다. 만군의 여호와께서 이와 같이 말씀하시되 너희에게 예언하는 선지자들의 말을 듣지 말라. 그들은 너희에게 헛된 것을 가르치나니 그들이 말한 묵시는 자기 마음으로부터 말미암은 것이요 여호와의 입에서 나온 것이 아니니라고 했습니다. 16절에 주님은 말씀하십니다. 너희에게 예언하는 선지자들의 말을 듣지 말라고 말입니다. 왜 하나님께서는 이스라엘 백성들에게 예언하는 선지자들의 말을 듣지 말라고 명령하셨습니까?
그들은 거짓 선지자들이기 때문에 그렇습니다. 그렇다면 그들이 거짓 선지자임을 어떻게 알 수 있습니까? 16절 하반절에는 그들은 너희에게 헛된 것을 가르치나니 그들이 말한 묵시는 자기 마음으로 말미암은 것이요 여호와의 입에서 나온 것이 아니니라고 했습니다. 그들이 말한 묵시는 여호와의 입에서 나온 것이 아닙니다. 그들이 전한 메시지는 하나님의 뜻과는 전혀 상관없는 말들입니다. 자기 마음에 편한 말을 한 것뿐입니다. 그들이 말한 자기 마음에 편한 말들은 무슨 말일까요? 17절 말씀입니다. 항상 그들이 나를 멸시하는 자에게 이르기를 너희가 평안하리라 여호와의 말씀이니라 하며 또 자기 마음이 완악한 대로 행하는 모든 사람에게 이르기를 재앙이 너희에게 임하지 아니하리라 하였느니라고 했습니다. 이스라엘 온 땅에 우상이 가득하며 왕은 정의와 공의를 행하지 아니하고 백성들은 도덕적으로 폐기함에 깊이 빠져 있음에도 종교 지도자들은 말합니다. 너희가 평안하리라, 재앙이 너희에게 임하지 아니하리라고 말입니다. 그런 말은 청중이 듣고 싶어하는 말일 것입니다. 그런 말들을 전해야 인기가 있습니다. 그런 말을 전하는 사람들을 좋아하겠지요. 오늘날 한국교회 강단은 이와 무관합니까? 늘 말씀을 전하는 내 자신부터 이 말씀 앞에 많은 부끄러움을 느끼게 됩니다. 어느 목회자이든 이렇게 전하고 싶은 유혹이 많을 것입니다. 그래야 환영을 받고 그래야 은혜를 받았다고 청중들은 말하기 때문에 그렇습니다. 그러나 문제는 그것은 하나님의 입에서 나온 말이 아니라는 것입니다. 그렇다면 누가 참 선지자입니까? 18절입니다. 누가 여호와의 회의에 참여하여 그 말을 알아들으며 누가 귀를 기울여 그 말을 듣겠느냐 했습니다. 여호와의 회의라는 말을 주목해야 합니다. 22절에서도 그들이 만일 나의 회의에 참여하였더라면 이라고 하나님은 말씀하셨습니다. 당시 사람들은 천상에서 만왕의 왕 되신 주님께서 회의를 주관하신다고 생각했습니다. 하늘에서 열린 어전회의에 참여하여 여호와 하나님의 말씀을 들은 사람, 그래서 하나님의 마음을 알고 뜻을 아는 사람을 하나님께서는 이 땅에 보내서 하나님의 말씀을 대언케 하신다고 생각을 했고 그 사람을 참 선지자라고 성경은 말씀하고 있는 것입니다. 맞습니다.
참 선지자는 하나님의 말씀을 들은 사람입니다. 하나님께서 그 입에 하나님의 말씀을 넣어준 사람입니다. 하나님이 입에 넣어준 말씀만을 선포하는 사람, 그 사람이 바로 참 선지자입니다. 안타까운 것은 어느 시대를 막론하고 참 선지자는 희귀했다는 것입니다. 그럼에도 참 선지자의 길을 걸어가야 하는 이유가 있습니다. 거짓 선지자들을 하나님은 반드시 먼저 심판하시기 때문에 그렇습니다. 19절 말씀입니다. 보라, 여호와의 노여움이 일어나 폭풍과 회오리 바람처럼 악인의 머리를 칠 것이라고 했습니다. 하나님께서는 거짓 선지자들을 향하여 그분의 노여움으로 폭풍과 회오리 바람처럼 일어나 칠 것이라고 말씀하십니다. 무서운 경고의 말씀입니다. 그렇다면 하나님께서는 왜 그들에게 진노함으로 심판의 때에 그렇게 무서운 심판을 먼저 내리실까요? 20절입니다. 여호와의 진노가 내 마음에 뜻하는 바를 행하여 이루기까지는 그치지 아니하나니 너희가 끝날에 그것을 완전히 깨달으리라 라고 했습니다. 거짓 선지자의 말을 백성들이 듣고서 아, 그것은 하나님의 뜻이 아니었구나 하는 사실을 언제 깨달아 합니까? 너희가 끝날에 그것을 완전히 깨달으리라 라고 했습니다. 백성들은 거짓 선지자의 말이 하나님의 뜻이 아니었음을 마지막에 가서야 깨달아 알 수 있다고 했습니다. 마지막까지 갔는데 무슨 기회가 또 있겠습니까? 그 백성들에게는 기회가 없는 것입니다. 그래서 순진한 백성들을 마지막 멸망의 길로 인도하는 거짓 선지자들을 하나님께서는 용서하실 수가 없었다는 것입니다. 그럼에도 불구하고 거짓 선지자들은 시대에 많았고 그들도 나름대로 부지런히 일합니다. 본문 21절을 보십시오. 이 선지자들은 내가 보내지 아니하였어도 달음질하며 내가 그들에게 이르지 아니하였어도 예언하였은즉 이라고 했습니다. 이 선지자들은 내가 보내지 아니하였음에도 달음질하고 이들도 여기저기 다니면서 하나님의 말씀이라고 선포하고 예언했다고 했습니다. 왜 그렇습니까? 백성들이 거짓 선지자의 말을 더 좋아했기 때문이고 그런 말을 전해야 인기가 있었기 때문입니다. 문제는 하나님께서는 그들을 보내지도 아니하셨고 그들에게 하나님의 그 음성을 들려주시도 아니했다는 것입니다.
거짓 선지자들도 21절 말씀처럼 열심히 그들의 길을 달려갔지만 그들의 수고는 하나님의 진노를 자아냈고 백성들을 멸망의 길로 인도했으니 무슨 칭찬과 열매가 있겠습니까? 그래서 22절에 하나님은 이렇게 안타까움을 표시합니다. 그들이 만일 나의 회의에 참석하였더라면 내 백성에게 내 말을 들려서 그들을 악한 길과 악한 행위에서 돌이키게 하였으리라 라고 말입니다. 그들이 나의 회의에 참석해서 내 말을 듣고 그 말을 백성들에게 전했다면 백성도 살고 그들도 영광이 되었을 텐데 하나님은 아쉬워하고 안타까워하십니다. 오늘 본문의 말씀을 이 땅의 목회자들은 또 꼭 기억하셔야 합니다. 내가 오늘날 선포하는 말씀이 하나님께서 내 입에 넣어준 말씀을 전하고 있는지, 하나님 회의에 참여해서 하나님의 뜻을 알아서 전하는 말씀인지, 백성들을 살리는 말씀인지, 백성들이 듣고 싶어하는 말을 전하는 거짓 선지자는 아닌지. 이 나라 이 민족의 소망은 교회에 있습니다. 교회의 소망은 강대상으로부터 흘러나옵니다. 안천의 강대상은 오직 하나님의 말씀, 하나님께서 그 입에 넣어준 그 말씀, 하나님의 회의에 참여한 목회자들이 선포하는 복된 강단이 되시기를 예수님의 이름으로 간절히 축원합니다. 아멘. 기도하시겠습니다. 사랑의 주님 감사합니다. 예나 지금이나 참 선지자들보다는 거짓 선지자들이 항상 많았습니다. 참 선지자와 거짓 선지자의 구분은 그들이 하는 말씀은 하나님이 그 입에 넣어준 말씀을 선포하느냐, 자기 생각을 말하느냐의 차이뿐입니다. 때로는 하나님께서 그 입에 넣어준 말씀만을 선포하려면 예레미야 선지자처럼 핍박이 환난이 올 수도 있습니다. 그럼에도 그 길에만 소망이 있고 그 길에만 생명이 있음을 우리가 압니다. 안천교회 강단은 늘 말씀과 기도로 하나님의 어전회의에 참여한 목회자들이 서게 하시고 하나님께서 그 입에 넣어준 말씀만을 선포하는 복된 강단이 되게 하셔서 이것을 통해 생명의 역사가 불같이 일어나게 해 주시옵소서. 예수님의 이름으로 간절히 기도드렸습니다. 아멘.